전설과 혁신이 충돌하는 순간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심장을 한 번에 뛰게 할 기막힌 사건이 다가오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대한민국 음악계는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한 충격적인 변혁의 물결 속으로 빠져들 준비를 마쳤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음악 발표를 넘어 한국 전통과 현대가 절묘하게 융합된 혁신의 무대가 펼쳐지는 역사적 사건이다. 정동원의 천재적인 목소리와 조영수의 독보적인 작곡 감각이 만나 글로벌 빌보드 차트 정복을 향한 거침없는 도전을 예고하며 음악계의 판도를 송두리째 바꿔놓을 것이다. 정동원은 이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전통 트로트의 깊은 감성과 현대적 세련미를 겸비한 신예 스타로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매진 행렬을 이끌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천상의 선율처럼 청중의 심금을 울리며 기존의 한계를 완벽하게 깨뜨리고 있다. 반면 이십 년 넘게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조영수는 그야말로 음악계에 살아있는 전설이다. 그의 곡은 단순히 차트를 장악하는 데에 그치지 않고 듣는 이의 감정을 한 겹 한 겹 벗겨내며 심연 속 깊은 곳까지 파고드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다. 이번 협업은 단순한 두 아티스트의 만남이 아니다. 정동원의 전통적 아름다움과 조영수의 세계적 감각이 하나로 어우러져 한국 음악의 미래를 새롭게 정의할 전설적 프로젝트다. 양측이 손을 잡은 순간 음악계는 이미 충격과 경탄에 휩싸였으며 팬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짜릿한 기대감에 가슴이 터질 듯하다. 이들이 만들어낼 첫 번째 싱글 달빛 아래의 춤은 전통 설화에서 영감을 받아 자연과 인간 그리고 우주의 신비로운 조화를 음악으로 재해석할 예정이다. 전통 악기 대금, 가야금, 장구의 선율과 현대 전자음악이 파격적으로 결합되어 그야말로 눈과 귀를 사로잡는 황홀한 사운드를 선보일 것이다. 게다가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음반 발표에 머무르지 않는다. 브이알과 에이알 기술이 도입되어 관객들은 마치 무대 한복판에 서 있는 듯한 생생한 체험을 하게 될 것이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통해 정동원과 조영수의 퍼포먼스를 삼백육십 도 실감나게 감상할 수 있는 이 혁신적인 무대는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전에 없던 몰입감을 선사할 예정이다. 스포티파이와 애플 뮤직의 독점 협업을 통해 전 세계 동시 발매되는 이번 프로젝트는 글로벌 음악 시장을 정조준한 대규모 홍보 캠페인과 함께 빌보드 차트 진입을 위한 전략적 공세로 진행된다. 이와 같은 파격적인 시도는 단순히 국내 팬들만의 환상에 그치지 않는다. 이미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 버전이 녹음되어 다양한 문화권의 청중들에게 한국 전통의 아름다움과 현대적 감각이 어떻게 어우러질 수 있는지 생생하게 전달할 예정이다.
현지 음악 전문가들과의 협업을 통해 각 나라의 정서를 섬세하게 반영한 다국어 버전은 전 세계를 휩쓸 새로운 음악 혁명의 서막을 알린다. 빌보드 차트 진입은 단순한 목표가 아니라 한국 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자리를 굳건히 잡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프로젝트를 두고 한국 음악의 미래를 밝힐 등불이라 칭하며 그 영향력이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선 문화적, 예술적 혁명을 이끌 것이라고 확신한다. 한 음악 평론가는 정동원과 조영수의 협업은 단순한 음악적 실험을 넘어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한국만의 독창성과 혁신을 알리는 역사적인 도약이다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들의 협업에 대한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며 이번 프로젝트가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것이라는 기대감에 불타오르고 있다. 또한 정동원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음색과 무대 매너를 더욱 극대화할 예정이며 조영수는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글로벌 트렌드에 맞춘 음악적 실험을 감행한다. 이들의 만남은 마치 두 거대한 운석이 충돌하는 듯한 화학 반응을 일으키며 그 파장은 이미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 팬들과 관계자들은 이번 프로젝트가 단순한 한 장의 음악이 아닌 한국 음악의 전환점을 이룰 역사적 순간임을 확신하며 그 어느 때보다도 열광적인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음악계는 단순한 변화를 넘어 전 세계를 휘어잡을 혁명의 서막을 열게 된다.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 현실과 가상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이번 프로젝트는 음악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예술의 지평을 제시하는 거대한 도약이다. 정동원과 조영수의 충격적인 만남이 만들어낼 음악 혁신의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 그 해답은 이제 곧 전 세계 무대에서 빌보드 차트를 통해 공개될 것이며 그 순간 한국 음악의 미래가 전례 없는 화려함과 함께 전 세계인의 가슴 속에 새겨질 것이다. 모든 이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으며 한국 음악의 영광스러운 역사가 새롭게 쓰여질 이 순간을 결코 놓칠 수 없다. 역대급 음악혁명의 서막이 열리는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팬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열정과 기대를 품고 새로운 음악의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 지금 이 순간 정동원과 조영수가 펼칠 음악 혁신의 비밀은 이미 시작되었으며 그 파장은 곧 전 세계를 강타할 것이다. 또한 정동원의 목소리는 마치 우주의 신비를 담은 듯한 불멸의 예술 그 자체입니다. 그는 한계라는 개념을 모른 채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정의 파도를 노래하며 전 세계인의 영혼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 한 소절마다 숨겨진 진실과 열정, 그리고 꿈의 불꽃이 타오르며 듣는 이로 하여금 현실을 잊고 환상의 세계로 빠져들게 만드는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을 통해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열망과 아픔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목소리에서는 순수한 감동과 동시에 누구도 감히 거부할 수 없는 강렬한 카리스마가 폭발하며 한 번 들으면 다시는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깁니다. 이 젊은 천재는 어려서부터 음악에 대한 타고난 재능과 무한한 열망으로 세상의 모든 편견과 장벽을 깨부숴왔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의 꿈은 단순히 유명해지는 것을 넘어 전 세계 음악 시장을 뒤흔들어 놓고 시대를 초월하는 예술적 혁명을 일으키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열정은 한없는 도전 정신과 결합되어 음악계의 전통적인 규범들을 무참히 무너뜨리며 미래를 향한 새로운 길을 스스로 개척해 나갔습니다. 정동원은 자신만의 독특한 보컬 스타일과 무대 매너를 통해 음악이 단순히 소리의 나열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희망을 불어넣는 강력한 메시지임을 몸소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꿈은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것을 넘어 인류 전체의 감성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가진 예술로 자리매김하는 것입니다. 그는 매 순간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준비가 되어 있으며 스스로를 음악혁명의 선봉이라 자처합니다. 그의 열정은 마치 불타오르는 용암처럼 어떤 장애물도 어떤 고난도 그의 길을 막을 수 없다는 강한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세계 각지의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위로와 격려를 얻으며 그가 펼치는 음악적 실험에 매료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꿈과 현실이 하나로 융합되는 신비로운 성지와도 같으며 관객들은 그 속에서 자신만의 소중한 추억과 감동을 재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정동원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회와 문화를 변화시키겠다는 거대한 비전을 품고 있습니다. 그는 예술이 단순한 취미나 오락을 넘어서 사람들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도구임을 믿으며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감행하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은 전 세계 음악 팬들뿐만 아니라 문화예술계 전반에 걸쳐 혁신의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는 이미 수많은 청춘들에게 영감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며 기존의 음악 산업 체계를 뒤집어 놓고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예술의 지평을 열겠다는 야망을 거침없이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다운 소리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에 잠재된 감정을 일깨우고 잊혀진 꿈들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매 순간 새로운 혁신과 도전의 증거로 청중들에게 끝없는 영감을 선사하며 그 영향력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동원이 선사할 음악은 단순한 감상용 예술이 아니라 한 시대를 풍미하는 거대한 문화 현상이 될 것이며 그가 꿈꾸는 이상과 비전은 곧 세계인의 마음속 깊은 곳에 새겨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정동원은 자신의 목소리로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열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경이로운 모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음악이라는 언어를 통해 인류 모두가 하나가 되는 순간을 만들어내겠다는 믿음으로 전 세계 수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으며 그 파장은 앞으로도 오랜 세월 동안 전 세계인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